예, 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제가 그 앞선 그 영상에서 그 서울시가 이제 신한카드랑 연계해가지고 이제 시행하는 이벤트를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골목상권에서 2만 원 이상 결제를 했을 때 7,000원 환급되는 이벤트를 이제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신한쏠페이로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신한쏠페이 들어가서 이제 마이샵으로 들어가서 혜택 온을 한번 눌러보려고 일단은 마이샵 쿠폰을 검색한 후에 골목상권 보이시죠? 일로 들어가셔서 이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진짜로 혜택 온 누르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한번 이제 용산구 남영동 상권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제 쿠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나오고요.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둘 다 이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지역마다 이 선착순의 이제 그 명수가 달라요. 아까 이제 제가 클릭한 여기는 이제 용산 쪽인데요. 용산은 300분 선착순으로 제공되는 거고요. 그런데 선착순 종료 후에 이 쿠폰이 자동 삭제가 돼서 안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쿠폰이 보인다면은 선착순 종료 여부와 상관없이 확인 당일 사용 시 혜택이 적용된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쿠폰이 보였잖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혜택 오늘 눌렀고요. 그러면은 선착순 종료 여부와 상관없이 오늘만큼은 이 혜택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제 뭐 여기 이제 이용하러 가기 전에 쿠폰 이용 전에 쿠폰이 보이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환급이 언제 되는지, 그러니까 그 7,000원 환급이 언제 되는지도 중요하잖아요. 이제 그거 읽어봤는데 혜택 오늘 꼭 하고 결제를 해야 되고, 이 캐시백은 이제 결제 계좌로 한 달에 한 번 지급이 된다고 하고요. 개인별 신용, 체크카드, 카드 대금 결제일로부터 3영업일 이내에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오늘 결제했으면 3영업일 이내에 캐시백이 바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신용카드는 내가 카드 대금 결제일이 다음 달이면은 그때 3영업일 이내에 환급이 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제 의견이 틀렸다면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거든요.
그리고 혜택 ON에서 혜택 5% 그리고 다시 혜택 ON으로 변경할 수 있다고 하는데 혜택 5% 했을 때는 별로 도움이 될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혜택 ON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혜택 사용기간 동안에 혜택 ON 이후 조건에 맞게 이용한 거래에 대해서 총 1회만 캐시백이 지급된다고 하니까요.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매번 캐시백이 지급 안 된다는 거죠. 1회만. 네, 그래서 여기 한번 제가 이거는 이제 사실 링크가 없어요. 그래서 신한 쏠페이 들어가셔서 마이샵 쿠폰을 검색하신 다음에 골목상권 들어가셔서 살펴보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한번 이제 다른 지역도 한번 눌러볼게요. 다 그 지역마다 선착순 인원수가 달라요. 예, 제가 지금 누른 양천구 오목교역 8번 출구 일대 상권 같은 경우는 선착순 1000명이에요. 보이시나요? 맨 위로 올려볼게요. 네, 이렇고요. 뭐 성북구 안암역 참사리길은 선착순 1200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선착순 인원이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렇게 제가 좀 찾다 보니까 다른 쿠폰도 좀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쿠폰도 제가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하는데 괜찮은 게 보여가지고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사실 이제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던 쿠폰이 롯데시네마예요. 예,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1인 9,000원 관람권이니까 얘가 만약에 이제 주말에 롯데시네마를 본다 그러면은 9,000원보다 더 큰 금액을 지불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주말에도 쓸 수 있는 거니까 쿠폰 받기 누르셔서 쿠폰 복사한 후에 롯데시네마 접속하시고 쿠폰 번호 등록하기를 하시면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2D 관람석에 한해서 적용이 되고요.
뭐 평일에만 가능하다는 그런 제한이 없기 때문에 주말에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말 추천을 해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거 외에도 이마트 24 2,000원 할인 쿠폰이 있어요. 10,000원 이상 결제할 때 선착순 80,000원이긴 한데 지금도 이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 예, 쿠폰 받기가 가능하기 때문에요. 이것도 미리미리 받아 놓으셔서 할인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5,000원 이상 결제 시에 1,000원 할인되는 쿠폰도 있으니까요. 이것도 함께 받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말고도 혹시라도 뭐 영양제나 약을 사실 일 있으면은 대웅제약몰에 이제 16% 캐시백 하는 곳도 있고요. 예, 안국건강에서 뭔가 또 사실 일이 있으시면은 혜택 오늘 켜놓으시고 구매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혜택이 의외로 많아가지고 아, 이거는 정말 공유를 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됐거든요. 예, 오뚜기도 보이시죠? 이렇게 오뚜기 10,000원 이상 결제 시에 12% 캐시백 또는 삼다수도 있네요. 30,000원 이상 결제 시 혜택 오늘 일단은 무조건 해놓고 그 다음에 뭔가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편의점도 있죠. 3,200원 이상 결제 시에 200원. 예. 서울 냉면 맛집 특집도 있습니다. 10,000원 이상 결제 시 2,000원 캐시백. 예, 저는 일단은 골목상권 이 캐시백 같은 경우는 다 오늘 해놨어요. 이제 언제 한번 이제 서울에 어디를 갈 때 이렇게 이용할 수 있으면 바로바로 이용하려고 다 오늘 켜놨거든요. 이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여기까지 <laughs> 하겠습니다. 예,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